할아버지의 잠자리채. 지호는 쨍쨍 내리쬐는 여름 햇살 아래에서 폴짝폴짝 뛰고 있었어요. 하늘하늘 날아다니는 잠자리를 두 손으로 잡아보려 했지만 쌩쌩 날아가는 잠자리는 너무 빨랐지요. 에이, 또 놓쳤네. 이 지호는 땀을 닦으며 투덜거렸어요. 그 모습을 보던 할아버지가 빙그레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. 지호야, 이리 오너라. 할아버지에게 좋은 생각이 있단다. 할아버지는 지호를 데리고 삐걱거리는 낡은 창고로 향했어요. 잠시 후 할아버지는 먼지가 뽀얗게 쌓인 물건을 하나 들고 나오셨어요. 손때가 묻어 반질반질한 대나무 손잡이에 낡은 초록색 그물이 달린 잠자리채였어요. 우와, 이게 뭐예요? 이 지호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물었어요. 이건 그냥 잠자리채가 아니란다. 할아버지는 잠자리채를 쓰다듬으며 말했어요. 아주 아주 오랜 옛날 할아버지가 지호만 했을 때 할아버지의 아버지가 직접 만들어주신 거란다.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먼 옛날로 거슬러 올라갔어요. 젊은 증조 할아버지가 마루에 앉아 솜씨 좋게 대나무를 깎고 어린 할아버지는 그 옆에 찰싹 붙어 신기한 듯 구경하고 있었지요. 자, 다 됐다. 증조 할아버지가 잠자리채를 건네주자 어린 할아버지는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기뻐하며 들판으로 달려나갔어요. 그리고는 생애 처음으로 제 손으로 반짝이는 고추 잠자리를 잡았답니다. 다시 현재로 돌아왔어요. 이 잠자리채에는 할아버지의 즐거운 여름날들이 가득 담겨 있단다. 할아버지는 지호의 작은 손 위로 잠자리채를 가만히 올려주셨어요. 이제 내가 이 잠자리채의 새로운 주인이란다. 지호는 잠자리채를 두 손으로 꼭 쥐었어요. 매끈한 대나무의 감촉에서 할아버지의 어린 시절과 할아버지의 아버지의 따뜻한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았어요. 지호는 할아버지를 보며 고개를 꾸벅 숙였습니다. 지호는 할아버지에게 배운 대로 조심스럽게 잠자리채를 휘둘렀어요. 휙! 초록색 그물 안으로 예쁜 고추 잠자리 한 마리가 쏙 들어왔어요. 할아버지 잡았어요. 이 지호가 기뻐서 외쳤고 할아버지는 흐뭇하게 웃어주셨어요. 지호는 그물 속 잠자리를 잠시 들여다본 뒤 다시 하늘로 날려 보내주었어요. 잠자리채는 꼭 잡기 위해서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았거든요. 소중한 여름날의 추억을 만들기 위한 것이었죠. 지호는 언젠가 자신도 이 잠자리채를 물려줄 날을 상상하며 미소 지었습니다.